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 아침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아침을 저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하루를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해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때가 악한 때에 지혜 있게 주님이 주신 시간들을 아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정말 술에 취하지 않고 성령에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헤아려 보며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함께 하여 주셔서 나눔으로 은혜가 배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나눈 말씀들이 하루 종일 생각이 나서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할지를 너무나 조목조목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라고 확신이 됩니다. 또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깊은 영적인 은혜가 넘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감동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한 가지 광고의 말씀을 드리면, 어제 이제 우리 오십오 회 Great New York Conference의 이 총회를 통해서 우리 현직이었던 우리 닥터 나이트 목사님이 다시 합회장으로 재선임이 되셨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로서는 그나마 아주 다행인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무부장은 Spanish 중에서 한 분이 이제 되셨고, 그 다음에 재무부장은 우리 현재 있는 분이 이번에 이제 은퇴를 하시는데 육 개월 은퇴를 연장해서 잠시 더 맡고 계시는 것으로 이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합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들이 먼저 말씀 묵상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어, 십칠, 십팔 절이 와닿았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어, 이 당시에 바울이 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주의 뜻을 이해하는 데를 방해하는 요소가 술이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정말 내 삶에 있어서 이 방탕한 것, 이 술 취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제가 요즘 생각 없이 많이 먹고 너무 다양한 음식을 한꺼번에 섭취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음식을 보면서 또 그것을 절제하는 마음보다는 그 음식을 너무도 사랑해서 빨리 많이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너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이 음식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분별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제 신앙에 그리고 이 사역에 많은 지장을 끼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술, 즉 음식을 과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예전에 화잇 부인이 어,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왜 화잇 부인이 예전에 피클을 그, 어, 식초와 피클을 막, 어, 이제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기기 위해서 그것이 먹을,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날 때까지 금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그러한, 어, 제 마음에 그런 과식을 유발하는 요소들을 생각나게 하지 않는 오늘 하루의 그 음식을 통해서 저, 어, 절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는 대신에 대신 말씀을 암송하고 기도를 하면서 오늘의 신앙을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정신의 선교사가 음식에 대한 어떤 욕구, 이 부분을 이제 마음에 들려진 음성을 통해서 술 취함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인 그런 간증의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사실 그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참 많지요. 어, 우리의 탐욕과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는, 우리의 육체적인 어떤 욕구에 많이 이렇게 쏠리는 그런 경향들을 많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오늘 이렇게 보다 더 영적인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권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귀한 이 말씀 묵상의 간증 감사를 드리고요. 예, 우리 이제 임현호 선교사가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더 어떻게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 세월을 아끼라. 어떻게 생각하면 시간을 아끼라라는 말이랑 똑같은데요. 어떻게 하면은 시간을 아끼고, 어, 더 시간을 아낀다는 이야기는 어떤 것일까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간을 아끼게 되는 것은 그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쓰고, 어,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사용했을 때 그 시간이 가장 어, 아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이 있는데 왜 때가 악하니라는 말이 어, 그 세월을, 시간을 아끼라는 말 뒤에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던 중 악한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보니 어, 악한 것은 하나님과 떨어지는, 어, 점점 멀어지는 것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것은 사단의 정신이 더욱 어, 강해지는 때인데 사단의 정신이 무엇인가 다시 되돌아보니 어, 존재, 사단은 우리의 존재가 사라지길 어, 바라고 없어지길 바라고 또한 가치가 없어지길 또 행복이 없어지길 바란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께서 있는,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는 그런 사상은 무엇인가 생각하시니, 생각하니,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존재하길 바라시고 가치 있길 바라시고 행복하길 원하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 생각하게 되어 보니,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이, 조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는 그런 삶은 어, 존재하길 바라시고 가치 있길 바라시고 행복하길 바라시는 어, 삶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어, 삶은, 그 사상은 어, 그렇게 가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 이렇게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 생각해 보니 어, 십오 절에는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살으라고 하시고 있는데 어, 저에게 없는 지혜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어, 말씀을 읽던 중 십칠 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항상 저희에게, 저에게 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주시는구나 생각하면서 그 뜻을 이해하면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생, 어, 가까이 하게 된다면 저희의, 저의 생활이 어, 그 뒤에 있는 말씀과, 말씀처럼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어, 찬송할 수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행복할 수 있고 경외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더욱 하나님의 뜻을, 어, 뜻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삶의 고백을 우리 이면호 선교사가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오늘 우리 십오 절에 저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어, 우리가 매일 매순간 행동하며 삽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사는데요. 어떻게 행할 것인가 라는 것을 자세히 주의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의 어떤 그 원칙, 행동의 기초, 기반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하고 계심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자세히 주의하여 행할 것을 어, 살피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지혜 없는 자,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저에게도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매 순간 어떤 선택과 그리고 삶을 이루어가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 내 여태까지 살아왔던 습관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되는 대로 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지혜를 갖는 일이 필요한데요. 그 지혜는 우리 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하심을 통해서만 얻어질 수 있는 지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몇 가지 이 성령 충만을 받는 자가 우리의 삶에서 멀리해야 될 부분이 이제 세월, 시간을 허비하거나 낭비하지 않도록 하는 삶입니다. 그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세월을 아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시간 속에 사는데요. 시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택할 것인가, 저것을 선택할 것인가, 이 말을 할 것인가, 저 말을 할 것인가, 이 행동을 할 것인가, 저 행동을 할 것인가. 그런데 우리를 유혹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악하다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악에 쏠리게 되면 결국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또 이 잘못된 선택은 결국 시간을 많이 낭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아는 일이 필요한데요. 결국 이것은 다시 아까 말씀 나눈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내 마음을 열지 않으면 바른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또 선택도 바르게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하면서 그 앞에 방탕한 것은 하지 말라. 아까 우리 정신의 선교사가 얘기한 것처럼 식욕에 깊이 젖는 것도 뭐 방탕의 한 부분일 수 있고요. 또 정욕에, 명예욕에, 또 인기욕에, 또 과욕, 뭐 어떤 일이든지요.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요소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에 대한 욕심도 술 취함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지나친 집착이나 이러한 부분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가만 보면 어, 특별히 어떤 일들에 대하여 때로는 너무 골몰하고 집중하다 보니까 집착하는 경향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은혜로운 것은 하나님의 충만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 뜻이 무엇인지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내 자신을 맡기는 거라고 고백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 가운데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이 나오게 되고요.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찬양케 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고요. 오늘 저도 그러한 삶의 원칙들을 다시 한번 적용하고 지혜 없는 자가 아니라 지혜 있는 자같이 방탕하지 아니하고 술 취함에 노출되는 것이 아닌 어떠한 요소들이 나를 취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그 도전에서 벗어나서 세월을 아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러기 위하여 깊이 기도하고 묵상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를 살도록 마음의 결심을 합니다. 그럴 때 제 마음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무겁고 고민스럽고 번민스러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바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지난 안식일 직원회를 통해서 청년들이 제안한 청년 전도회가 다음 주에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참 고민스러운 일입니다. 얼마나 많은 지도자들이 있을 수 있을까? 또 그 전도회는 정말 은혜로운 경험들을 갖게 할 것입니다. 많은 도전입니다. 또 분명한 것은 마귀 사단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일을 여러 가지로 방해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 일들을 우리가 결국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에게 요청을 드립니다. 우리 이 청년 전도회와 또 캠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청년들 연약합니다. 우리 선교사들 어떤 면에서는 지쳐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 사랑의 따뜻한 위로를 해주셔서 우리 청년들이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 중심적인 삶의 시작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이번에 강사로 피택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흑인 목사님이 피택이 되셨는데요. 삼 일간 오셔서 말씀을 증거할 것입니다. 그분을 위해서도 이름이 복잡해서 제가 이름을 지금 외울 수가 없습니다. 아, 그, 그 우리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 뉴욕중앙교회가 특별히 청년 사역에 새로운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딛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청년들 많이 소개해 주셔서 보다 많은 젊은이들이 복음의 깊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게 되길 바라고요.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불편하고 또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연약함 가운데 있는 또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살피셔서 많이 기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행복하고 따뜻하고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귀한 주님의 교회의 기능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찬란한 햇볕을 저에게 비춰주시듯이 성령의 은혜와 주님의 그 귀하신 구원의 역사를 저에게 다시 한번 비춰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렇게 사는 것은 절대적으로 주님의 은혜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이 어두움에 갇혀 있습니까? 삶의 시름 속에 있습니까? 인간관계의 복잡함 속에 있습니까? 많은 인생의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이제는 지혜로운 그 능력을, 지혜를 허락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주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혜 있는 자같이 하나님의 뜻을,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함으로 시와 찬미와 하나님을 향한 신령한 노래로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들을 보고 주변에 있는 이들이 행복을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굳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지 않아도 그들이 저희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경험케 하시고 예수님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각자의 삶에 하나님의 역